네, 안녕하십니까. 전기차로 개인 택시를 하고 있는 장영욱입니다. 오늘 시동을 거니까 어, 어제 사백이십칠 킬로미터 뛰었네요. 근데 중요한 건 연비가 육 점 구 킬로미터. 어, 어제 마지막에 그 제가 경기도 광주에서 어, 바로 집으로 올라오는 바람에 고속도로를 계속 달려왔어요. 그랬더니 오늘 충전해서 나갈 때 아, 오늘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어제 육 점, 연비 육 점 구 킬로미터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앞으로 오백육십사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뜹니다. 지금 주행 키로가 십일만 사천이백팔십육 킬로미터. 예, 백 퍼센트 충전됐죠? 자, 오늘도 다시 한번 활기찬 하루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그 전기차를, 음, 어떤 분이 사셨으면 좋을까? 아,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일단 효율성이 중요하잖아요. 그죠? 차값이 육천만 원, 뭐 정부 보조금을 받더라도 육천만 원 줘야 되고요. 일반 차들도 뭐 소나타도 초, 최고급은 한 사천만 원 하죠. 그만 그랜저도 한, 한 오천만 원 해야 되는데 차값이 천만 원에서 한 이천만 원 차이 납니다. 그러면 제가 이제 많이 뛰니까 무조건 전기차가 많이 뛰는 사람들은 유리하죠. 네. 근데 보통 사람들은 어디까지 유리할 것인가, 제가 한번 잠깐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해봤는데, 어, 하루, 어, 한 오십 킬로미터 뛰시는 분들, 그 일 년에 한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뛰시는 분들은, 어, 기름값을, 기름값을 생각해 보셔야죠. 어, 그 정도 기름값을 생각해 보신다면 꽤, 꽤 될 겁니다. 아마 기름값이, 어, 오십 리터면 오십 킬로미터씩 뛰면 뭐 이십오 일 근무를 잡고 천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뛸 겁니다. 천이백오십 킬로미터. 천이백오십 킬로미터면 뭐 한 달에, 음, 백이십오 리터? 어, 리터당 십 킬로미터 갔을 경우에, 예, 리터당 십 킬로미터 갔을 경우에 보통 차들 리-, 리터당 십 킬로미터 잡죠. 하이브리드가 아니면, 음, 그러면 이십, 한 달에 이십삼만 원. 어, 그러면 열두 달이면 십이 개월인 이백칠십만 원. 예. 제가 전기료, 전기값은 지난번 말씀드렸죠. 지난번 영상에 뭐 한 사십삼만 원.
아, 그러면 일 년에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 개입이 됩니다. 아, 이백삼십만 원. 이백삼십만 원이 이제 십 년으로 따지면 이천삼백만 원이죠. 자, 그럼 차를 구입했을 때 어떤 차이가 나겠습니까? 예. 제가 봤을 때는, 아, 한 달에, 예, 월 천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뛴다 그러면 전기차가 유리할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고 천 킬로미터 이내 뛴다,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이내 뛰시는, 뛰시는 분들은 전기차는, 음, 추천 안 해드릴 것 같아요. 예. 휘발유 타가지고 편하게 뭐 쓰시면 되니까 차값에 대비해서 효율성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예를 들어서, 어, 한 달에 천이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뛰시는 분들은 전기차를 추천하죠. 여기 이제 오일을 안 갈잖아요, 또. 어, 그 다음에 라이닝 디스크 브레이크도 안 갈아도 돼요. 십 년 동안은, 십 년 동안은 안 갈아도 됩니다. 제가 운영, 운행해 본 결과 여러분들은, 어, 한 달에 천이백오십 킬로미터, 음, 뛰신 분들, 어, 이분들은 전기차를 구매하는 것을 좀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내로 뛰시는 분들은, 많이 뛰신 분들은 전기차가 훨씬 유리하죠. 어, 전기료, 어, 이제 열-, 유류비도 아끼고, 그 다음에 부-, 부품 가는 부품 비용도 없고, 소모품 갈 일이 없으니까 오일도 안 갈아야 되고, 어, 그렇습니다. 지금 오늘 어제 저녁에 들어올 때 십육 퍼센트 남았었어요. 십육 퍼센트. 근데 나갈 때 지금 오늘 현재 아, 열 시간 삼십 분 충전을 했거든요. 완충됐습니다. 완충됐어요. 삼십 분 전에는 덜 찼겠죠. 어, 내가 시간을 보고 차의 앱에서 블루링크 앱으로 확인을 했었어요. 그래서 좀 더 있다가 나온 겁니다. 좀 운동도 좀 하고 나와, 나왔거든요. 그러면 이제 저 그 기준점으로 봤을 때 월 천이백오십 킬로미터 이내로 뛰시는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, 어, 천 킬로미터 이내 뛰신 분은 당연히 좀 안 샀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가격 대비해서 뭐 비싼 차, 우리가 그 차를 살 때 연비 꼭 따져보잖아요. 예. 그런, 그런 거 참고로 해서 오늘 영상 올려드렸습니다. 아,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